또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김태선 의원님 하고 그 다음에 김소희 의원님 하시죠. 네.
아까, 아까 존경하는 윤상현 의원님께서 잠깐 말씀하시다가 가셨는데 이게 많은 말씀을 하셨고, 저는 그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육조 원을 벌어들였을 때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하면, 오 퍼센트 하면 삼천억을 얘기하는데 이게 매출액이 아니고 영업이익입니다. 그러니까 돈을 회사가 다 빼고 이, 어, 받아, 어, 얻은 이익이에요.
예, 영.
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익에서 오 퍼센트라고 하면, 하면 뭐 삼천억이라니까 대단해 보이고 정말 큰 돈은 맞습니다. 그렇지만 사람의 목숨값만큼 저는 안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렇게 이런 그 문화를 만들어가는 게 오히려 좀 중요하다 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전 대기업부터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한다고 하면 충분히 저는 그 값진 제안이라고 보기 때문에 한번 검-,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라고, 뭐 이유 환경법 같은 경우는 그 매출액의 과징금 십, 십 퍼센트를 매깁니다. 단합을 했다는 이유로. 이게 영업이익이 아니고 매출액의 십 퍼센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에 매긴다는 부분에 좀 그 방점을 맞춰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장관님 하실 말씀 있습니까?
예, 일단 저희들은 세 명이 발생 안 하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네, 네, 김소희 의원님.